자, 여러분, 가방 싸서 전 세계에서 가장 극한 장소들을 탐험할 준비됐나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불타는 듯 뜨거운 에티오피아의 다나킬 사막입니다. 이곳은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곳 중 하나로 온도가 오십 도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찜통 더위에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완전 찜질방이 따로 없겠죠. 다음은 러시아의 오임야콘으로 가서 더위를 식혀볼까요? 지구에서 사람이 사는 가장 추운 곳이에요. 겨울에는 기온이 오십 도 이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패딩은 필수, 내복까지 챙겨가는 센스. 자, 이제 네팔의 에베레스트 산으로 이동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 해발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로 산악인들이 정상 정복을 위해 목숨을 걸고 도전하는 곳이죠. 대단하죠. 이스라엘과 요르단 사이에 있는 사해도 빼놓을 수 없죠. 사해는 지구에서 가장 낮은 지점으로 해수면보다 사백삼십 미터 아래에 있습니다. 물에 둥둥 뜨는 신기한 경험 꼭 해봐야 하지 않겠어요? 마지막으로 태평양의 마리아나 해구, 바닷속 가장 깊은 곳. 마리아나 해구는 깊이가 약 칠백천 미터로 지구에서 가장 깊은 해양 지형입니다. 심해 공포증 있는 사람은 조심하세요. 진짜 용감한 탐험가들만 가는 곳이랍니다. 탐험할 준비됐나요? 신비롭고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극한의 장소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